안녕하세요. 오늘은 c-04, c-07, c-01, c-58, g-17 컬러를 이용한 아트를 보여드릴게요. 우선 베이스 젤 바를게요. 큐어할게요. 큐어를 하시고요. 저희 NCJ 베이스 젤은 미경화가 거의 남지 않기 때문에 닦아내지 않고 작업을 하셔도 무관합니다. 큐어를 하신 다음에 c-58 컬러와 c-01 컬러를 팔레트에 덜게요. 덜으신 다음에 붓을 이용해서 브러쉬를 이용해서요, 꽃잎을 그려주실 거예요. 은은한 느낌이 나게 그려주시면 되세요.
이렇게 그려주시면 되시고요. 30초 큐어할게요. 하신 다음에요. 꽃잎 안에 꽃술을 그려주실 건데요. C27번 색상을 이용해서요. 색을 이용해서 안에 꽃술을 그려주실 거예요. 이렇게 해주시고 큐어할게요. 큐어가 다 끝나셨고요. 여기에다가 저희 NCJ 코팅젤을 위에다가 덮어주실 거예요. 저희 코팅젤은 폴리시 병에 들어있어서 용이하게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으시거든요. 충분히 떠서요. 동그랗게 만들어주세요. 이렇게 보시면 네, 엠보 느낌 나게 올려졌어요. 큐어할게요. 큐어가 끝나신 다음엔요. 저희 G17 glitter를 이용해서요. 옆에 코팅젤 올라간 주변을 라인을 그려줄 거예요.
이렇게 그려주시면 되세요. 큐어할게요. 큐어를 다 하시고요. 그 다음에 어디든 상관없으시고요. 스톤을 붙여서 장식을 할게요. 이렇게 깔끔하게 그냥 올렸어요. 이렇게 하시고 탑젤을 발라서 마무리 하시면 되세요. 그리고 그 다음에는요, 아까 한 아트랑 같이 활용할 수 있는 거를 또 보여드릴 건데요. 우선은 베이스 젤은 바른 다음에 큐어가 된 상태고요. 이 상태에서 c-01 화이트 컬러를 one coat 할게요. 큐어 할게요. 큐어 하시고요. c-07 파스텔 컬러를 이용해서요, 그라를 해주실 거예요. 진하게 해주시고, 그 다음에 c-04 컬러를 이용해서요, 반대쪽 부분부터 자연스럽게 넘어가시면 되세요. 이렇게 하시고, 좀 더 진하게 하고 싶다 하시면 명암을 더 넣어주시면 되세요.
이렇게 해주시고요. 30초 큐어 할게요. 큐어 되시고 c-01 화이트 컬러를 팔레트에 덜고요. 브러쉬를 이용해서요. 그냥 물결 모양으로 라인을 그려주시면 되세요. 한번 그려주시고요. 큐어 한번 할게요. 끝나신 후 한 번 더 그려주실게요. 큐어 할게요. 큐어 끝내시고요. C17 글리터로요. 라인을 은은하게 그려주실게요. 이렇게 그려주시고 큐어 할게요. 큐어가 끝나신 다음에는요. 윗부분이나 어디 채워주고 싶은 곳을 택하셔서 데코를 해주실게요.
어떤 식이든 상관없이요, 장식을 해주시면 되세요. 이렇게 완성을 하시면 되세요. 이것도 탑젤 발라서 마무리 할게요. 이렇게 한번 저는 표현해 보았는데요. 요즘 봄이고 이제 여름도 다가오는데 파스텔 톤 많이 이용하시고 하시는데 이렇게 한번 표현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위에 이렇게 붙인 스톤은 저희 지금 NCJ에서 판매하는 스톤이거든요. 한번 사용해 보시면 예쁜 아트를 완성시킬 수 있을 것 같아요. 예, 이상 NCJ 젤을 이용한 아트였습니다. 감사합니다.